아이, 잘 먹네. 아유, 잘 먹네. 둘 다 잘 먹네. 어? 아유, 둘이 편식 안 하고 잘 먹네. 어? 잘 먹네. 착한 어린이네. 응? 아유, 잘 먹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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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아유, 잘 먹네. 아이고, 꼬리몽키 말도 잘 듣고 잘 먹네. 맛있게 먹네. 아이고, 아이고, 꼭꼭 씹어 먹어. 아이고, 깜시 잘 먹네. 맛있어. 아이고, 우리 깜시 잘 먹네. 맛있게 먹네. 잘 먹네.